안녕하세요. 봄터의 정원입니다. 오늘은 한여름 내내 우리 집 담장이 되어 주었던 칸나뿌리를 수확해서 보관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칸나뿌리는 겨울 땅속에 두면 물러져 죽어버립니다. 반드시 캐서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하는데요. 물에 씻어서 대충 흙을 털어줍니다. 통에 락스 뚜껑 두 개 분량으로 락스를 넣고 물을 부어 희석해 줍니다. 삼십 분 정도 담가서 소독해 줍니다. 햇볕에 두 시간 정도 물기를 말려줍니다. 종이박스에 켜켜이 넣고 신문지를 덮어줍니다. 두 상자 가득이네요. 이웃에게 분양을 했는데도 이렇게 많습니다. 내년 삼월쯤 심으면 칠월부터 늦가을까지 빨간 꽃을 피워줍니다. 칸나뿌리 보관하는 방법입니다.